아야, 나 죽겠다. 뭐야, 이 봇들 되게 세네. 무섭다, 이 봇들. 되게 무서워. 난 안 되겠어. 미안해.
전장의 지배자 적에게 당했습니다.
미안해. 아이고, 죽어버렸다. 나 왔어, 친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돼, 안 돼! 이씨. 어떡하냐?
전설의
여기 원딜한테 미안해서 어떡하지? 왔구나. 미안해, 친구야. 내가 좀 서툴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아파, 아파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, 야, 바보야. 가자고. 도망가자고. 너 맘대로 해라. 난 집에 간다. 난 돈도 많이 모았고.
더블
와.
펜타킬 마무리.
와. 마무리. 장난 아니네. 조심해, 조심히.
더블 킬.
와, 정신없어. 저렇게 태어난 애들 저렇게 바로 죽여도 되는 거야? 불쌍한 거 아니야?
처단되었습니다.
저 안에 너무 들어가면 맞는구나.
더블 킬.
오케이. 아직도 이런 한타 모여서 싸우는 거에 약간 익숙해지지 않는 느낌이네요.
생존.
<laughs> 내가 자꾸 막타를 때려가지고 <laughs> 노이싱님이 막타를 때리셔야 되는데. 악질이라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저 맞습니다. 제가 나쁜 서폿입니다.
미쳐 날뛰고
나 여기 있으면 안 되겠는데? 나 도와주려고 하면 자꾸 내가 킬을 먹는데? 나쁜 서폿이다, 나쁜 서폿. 서폿은 원딜을 잘 키워야 되는 것인데. 원딜 키우는 맛으로 하는 것인데. 서포템을 샀어야 했어요? 내가 서포템을 안 산 건가?
전설.
근데 사실 서포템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. 아직. 그냥 마나력을 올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오, 이것 봐, 이것 봐. 요거, 요거, 요런 거. 완전 정신없죠? 와, 와, 무서워. 뭐 저런 애가 다 있었어? 아, 뉴비 보는 시점이 재밌어요? <laughs> 아니, 뭐 저것도 몰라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아, 왜 쟤는 저런 것도 몰라 이런 느낌이 좀 있을 거예요. <laughs> 징크스 좋아요. 재밌어요, 징크스. 제가 top으로 갈게요. 우후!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니, 너무 강한 애들 둘이 top에 있는 거 아니야? 저 봇들? 화났다, 화났다. 자기들 때렸다고 화난다. 바보들, 바보들. 무서워. 와요. 오, 바로 여기서 왜 이렇게 다 싸우는 거예요? 태어나는 데인데? 오오오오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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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, 정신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뭐야, 뭐야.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, 지금? <laughs> 궁? 나는 막 멋대로 궁 썼어요. 궁 쓸 타이밍 아닌 것 같은데 난 그냥 막 썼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Bottom은 안 오시는 거죠? 저 혼자 bottom? 해볼게요. 할 수 있을 거야.
퍼스트 블러드.
워워워워워워. 야, 잠깐만. 얘들아. 난 근거리 딜러란 말이야. 니들이 그러면 내가 전혀 못 먹는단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전혀 못 먹어. 쏘지마. 나한테 쏘지마. 이 타릭 나쁜 놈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CS 좀 먹게 해줘. 오지마, 나한테. 하지마, 하지마. 나 괴롭히지마. 오케이, 다 죽었어. 나 두 번째 스킬 개봉했다. 워워워워워워. 잠깐만, 잠깐만, 얘들아, 잠깐만. 기다려봐. 미안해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어. 아, 겁나 무섭네, 쟤네들. 집에 갔다 와야 되겠다. 아, 나 안 되네. 나 안 되는구나. 안 되나? 안 되나? 안 되나? 안 되나? 아, 안 되나? 안 된다. 야, 도망가. 너 죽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이씨, 젠장. 도망가요. 야, 내가 미끼 해줄게, 미끼. 와, 저 끈질기게 쫓아가네, 저놈 녀석들. 저놈. 야, 나쁜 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죽여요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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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나 늦었네. 회복 스킬 쓰기 늦었다.
적 더블 킬.
<laughs> 둘 다,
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롤린이 둘이서 안 되는데요, 이거? 롤린이 둘이서 <laughs> 봇을 못 잡는데요?
<laughs>
<laughs> 최약체 한 명에게 전명. 아니, 타릭이 최약체라고요? 타릭이 왜 최약체야? 타릭 최약체 아닌 것 같아. 세요, 이거. 예. 나 또 죽는다.
어, 나도 죽는다.
<laughs> 보다 못한 발로라님 내려오셨다. <laughs>
<laughs>
네, 다리우스 내려왔어요. <laughs> 못 살아. 잘 못할 수 있지.
저 이거 스킬 기술 때 아무거나 써가지고.
저도요. 이거 그런 거 파악이 좀 덜 돼 있어서 그래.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앞으로 더 잘하면 돼요.
야,
가자, 가자.
파괴했습니다.
자, 할 수 있어. 파괴할 수 있어. 파괴할 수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발로라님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하지? Good, good. 응. 어어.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. 어떡해, 우리 갇혔어요, 여기. 우리 여기 갇혔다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우리 갇혔어요. 예, 지금 나가야 돼, 지금. 우리 여기 미니언 있을 때 나가야 돼요. 저 여기 어떡해요, 님들. 여기 왜 다 있어요, 봇이? 왜 여기 봇이 다 있냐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된다, 안 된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아니, 왜 갑자기 봇이 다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? 한 4마리가 여기 다 있었어. 저쪽에. 무서운 녀석들, 저거. 독한 녀석들. 여기로 온다, 여기로 온다, 여기로 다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, 잠깐, 잠깐만. 저거 어떡하나? 아, 저거 뭐야. 왔다, 왔다, 왔다. 우리 편 왔다. 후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든든해. <laughs>
파괴했습니다.
어,
우리는 그냥 탑이나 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봇전도 엄청 힘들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